무술을 실시하겠습니다.
특전 요원들은 일격필살의 특공무술로 단련돼 있어 언제 어떠한 상황에서도 단숨에 적을 제압하는 최정예 대체불가 요원입니다.
대통령께 대하여 경례! 충성! 바로! 비호형 준비! 시작!
지금 보고 계신 비호형은 제칠십이 주년 국군의 날을 기념해 만든 일흔두 가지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공무술 대형은 팔각 대형으로 언제 어떠한 방향에서 우리 안보가 위협받더라도 반드시 막아내고야 말겠다는 우리 국군의 굳건한 의지를 상징합니다.
실전 격투술 준비!
지금 보실 실전 격투술은 모두 세 부분으로 구성돼 있으며 특전 요원들이 임무 수행 중 적을 만나거나 인질로 잡혔을 때 맨손뿐만 아니라 대검과 소총, 몽둥이를 이용해 일격필살의 기술로 적을 제압하는 실전형 살상 기술입니다.
지금 특전 요원들이 핵심 시설로 침투하기 위해 신속한 기동으로 적 경계병들을 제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특전 요원들이 중요 시설 외곽을 신속히 침투해 적 경계병들을 일사불란하게 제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혼자 여러 명의 적을 제압하는 기술입니다. 먼저 왼쪽입니다.
다음은 오른쪽입니다. 마지막은 가운데입니다. 인질로 붙잡힌 특전 여군이 네 명의 적을 제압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종합격파 준비!
다음은 종합격파입니다. 지금 보실 종합격파는 특전 요원들이 평소 강인한 훈련을 통해 무쇠같이 단련한 손과 발, 그리고 이마와 팔꿈치로 대리석과 기와장, 송판 등을 산산조각 내겠습니다. 격파는 중앙 대리석 격파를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기와장 격파 및 송판 격파를 한 후 중앙에서 공중도약 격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전방 중앙을 봐주십시오.
격파!
여러분, 특전 요원들의 함성과 기개는 어떠한 위협도 반드시 막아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반드시 지킬 수 있다는 우리 국민과의 굳은 약속입니다. 시범을 보인 제삼 공수 특전여단은 오늘 대통령 부대 표창을 수상한 최정예 특전부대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경례를 받으시겠습니다.
바로! 대통령께 대하여 경례! 충성!
대통령께서는 다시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